예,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에 이렇게 방송 켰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예, 오늘 제가 먹방할 거는 굽네치킨, 굽네 달콤소스, 그 다음에 굽네 매콤소스, 이렇게까지 들어있네요. 와, 옛날에는 계속 볼케이노밖에 안 먹었었는데, 오늘은 좀 오리지널을 먹고 싶어갖고 오리지널을 준비해왔습니다. 와, 보이죠? 보이죠? 비주얼 미쳤습니다, 진짜로. 내일이면 또 한 살 더 먹게 되는데, 야, 오늘 방송을 하나 찍어야 될 것 같아갖고, 맥주, 요즘 핫한 손석구 켈리 맥주 준비해왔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이제 방송을 조금 하다 보니까 말빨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굽네치킨 방송을 하겠습니다. 비스트 뽀이즈, 독거남 비스트 뽀이즈. 와, 새콤새콤. 와, 새콤달콤. 자. 맛있겠다, 진짜로. 예, 오늘 또 등장한 삽다리. <laughs> 삽다리 사라 접시, 삽다리 접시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굽네치킨. 치킨은 무조건 요거랑 먹어야죠. 젓가락. 짜장면이랑 치킨은 무조건 젓가락이랑 같이 먹어야죠. 와, 보이시죠? 와, 비주얼 미쳤다, 진짜. 아껴서 천천히 먹겠습니다. 아껴서. 야, 오늘 진짜 맥주 켈리. 뻥따가기 없는 관계로 가위로 땄습니다. 제가 이 맥주 켈리는 처음 먹어보는데 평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굽네치킨 오리지널 진짜 맛있어요. 와, 최고. 한 잔 빨아삐리뽀! 켈리와 테라의 만남.
무. 손 씻었습니다. 손 씻었습니다. 먹방계 젠틀맨. 손 깨끗하게 씻었습니다. 먹방계 젠틀맨. 와, 이거 맛있다. 와, 굽네치킨 오리지널 처음 먹어보는데 닭다리가 확실히 고소하네요. 고소해. 맛있어요. 우들뼈 싹 다 먹어주는 센스. 소스까지 주는데 볼케이노 같은 거 안 먹어도 되겠다. 진짜. 달콤, 새콤. 원래 소스 주는 건가? 원래 이거 구독자 여러분, 원래 이거 굽네에서 소스 주나요? 오리지널 시키면? 전 처음 먹어봐갖고 굽네 오리지널을. 근데 이제 그 볼케이노 가격은 18,000원. 또 이거 굽네치킨 오리지널은 16,000원인데, 소스까지 이렇게 주면 굳이 볼케이노 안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진짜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어우, 매워. 와, 맛이 좋네. 맛이 좋아. 아, 이거 대박. 옆구리살. 와, 소스 매워. 제가 원래 맵찌질인데 소스가 살짝 맵네요. 진짜로. 와. 무. 아. 맨날 술 뭐 맛있는 거 혼자 먹어갖고 죄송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laughs> 아, 맛있다. 아, 굽네치킨은 뭐 진짜 볼케이노 뭐 그런 거 안 시켜도 돼요. 진짜 내가 봤을 때는 오리지널 2,000원이 더 절약돼요. 진짜. 또 소스 또 주네요. 소스 주는 거랑 찍어 먹으면 볼케이노랑 맛이 그렇게 틀린 것도 없는 것 같아요. 비슷해요, 맛이. 괜찮네. 진짜 괜찮네.
아, 내일 모레면 새해인데 다음 연도에는 진짜 모든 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업이던 일이던 연애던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아, 어떤 놈이 도전은 아름답다고 하는데, 아, 도전은 진짜 하지 마세요, 진짜. 웬만하면 도전은 아름답진 않습니다, 진짜. 잘 됐어야 아름다운 거지. <laughs> 안 됐으면 아름답지도 않아요, 진짜. 무서워, 이제는 무서워, 진짜. 제가 도전을 좀 많이 해봤는데, 아, 이제는 무서워요. 제가 27살 때 일산에서 장사를 했었어요. 장사를 해갖고 쫄딱 망하고서 또 돈을 벌어가지고 칼국수집을 하고, 또 칼국수집을 그만두고 요번에 또 사업을, 차량용 방향제 사업을 시작했는데, 아, 이것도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그런지 제대로 잘 안 풀리더라고요. 사업은, 진짜 옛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사업은 잘 되면 사업가, 안 되면 사기꾼. 그 말을 진짜 요번에 확실하게 와닿네요, 진짜. 제 나이가 이제 40인데 며칠 안 남았으니까 뭐 며칠? 뭐 하루 남았으니까 뭐 41죠 뭐. 요즘 뭐 만 나이로 시작한다고 해도 그래도 39이에요, 39. 뭐 39이나 40이나. 그리고 제가 40대 느낀 게 뭐냐면 눈도 좀 침침해지고 확실히 중년이 되니까, 중년의 남자가 되니까 모든 게 다 딸려요, 진짜. 모든 게 저하가 돼, 저하. 와, 맛있다. 한잔 하겠습니다. 한잔 빨아삐리뽀. 빨아삐리뽀! 저번에 소주 남은 거 있는데 소주 같이 이거 타먹을까? 잠을 자야 되는데 못 자가지고. 잠을 많이 자고. 와, 소주랑 같이 찍어 먹으면 진짜, 아, 개꿀맛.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음 연도에 계획 제대로 짜놨습니까? 아, 이게 계획만 짠다고 다 잘 되는 게 아니에요. 모든 계획대로 이제 착착착 진행되면 좋은데 그게 안 돼가지고, 아, 요번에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인터넷 판매 하는 그 커뮤니티가 있어요. 그 커뮤니티에다가 위탁 판매를 올려놨어요. 위탁 판매를. 제가 위탁 판매를 올려놓고 이제는 위탁 판매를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저 혼자 제 물건 팔기에는 이제 조금 이제 버거운 것 같아가지고 위탁 판매를 이제 올려놨습니다. 올려놓고서 이제 판매자들 셀럽들이 와가지고 뭐 제안서 이제 보내달라고 하면 제가 제안서를 이제 보내주려고 하는데, 또 어느 대표님한테 이제 물어봤는데 35%라고 하면 너무 적다고 가격이 하더라고요. 몇 프로를 떼줘야 되는지 모르겠네.
35%에, 응? 택배비 제가 부담하고 세금 처리도 제가 해주고 하는데 그게 뭐 적다고 하면 얼마나 더 빼줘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한 40, 한 50% 하면 그 원가가 나오는데 그래도 50%면 좀 에반데. 그리고 제가 인터넷으로 유튜브로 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판매 존나게 열심히 해가지고 뭐 한 달 만에 몇 천만 원 수익이 올랐다, 몇 천만 원 수익을 찍었다, 이거 다 개소리입니다 진짜. <laughs> 아, 이거 뭐 몇 천만 원 찍는 사람도 간혹 있겠지만 진짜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하늘의 별 따기예요 진짜. 모래사장에서 바늘 찾기랑 똑같은 거예요 진짜. 아, 이거 힘들어요 진짜. 제가 이번에 느꼈는데 사람들 많이 모이는 데에서 돈 벌기가 쉽지는 않더라고요 확실히. 너도 나도 다 할 수 있는 거에서 돈 벌 수 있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곰곰이 또 생각을 해봤는데 뭐 유튜브로 돈 많이 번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유튜브로 돈 버는 사람 몇 없을 것 같습니다 진짜. 뭐 어쨌든 저도 이제 유튜브를 이제 시작했는데 뭐 유튜브 재밌어요, 재밌어. 뭐 안 해본 사람들도 한 번씩 해봐도 지금 늦지 않다고 하는데 지금 해봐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맛있네. 아, 이거 굽네치킨 거, 아, 선택 잘했어 진짜. 오리지널 무조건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아, 솔직히 오늘은 아까 지금 11시 정도 됐거든요. 11시 정도 됐는데 아, 누구 만나갖고 놀고 싶어요 진짜. 아실지 모르겠는데 몸이 근질근질할 때가 있어요. 그날이었어요. 와, 진짜 밖에 나가갖고 누구 만나갖고요, 아, 술도 먹고 놀러도 가고 하고 싶은데 아, 용기가 안 나더라고 확실히. 제가 2년 동안 독서 공방을 했는데 용기가 안 나더라고. 전화해가지고 아는 동생이나 친구들한테 아, 같이 나가서 놀자 하면 놀 사람들이 있는데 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아, 오늘은 그러면 맥주 치킨이랑 먹자, 치맥 한잔 하자, 딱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갖고 오늘은 일한다고 해갖고 수입이 생겨야 되는 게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냥 일만 죽살나게 하고 있습니다. 한잔 빨아삐리뽀! 치맥이 진짜 답이다, 답이야. 맛있네. 치맥, 아, 켈리 괜찮네요. 켈리 괜찮아요, 진짜. 손석구 형. 손석구 맞죠? 손석구. 켈리. 담당 모델.
저는 기본적으로 맥스를 좀 많이 먹었거든요. 맥스. 캐나다 맥스 그보다 켈리가 훨씬 낫네. 저는 쥐뿔도 없는데 그래도 흑맥주가 맛있더라고요. <laughs> 아, 오리지널이 근데 양이 더 적은 것 같아. 오리지널이 양이. 이번에는 갈비살. 갈비살 여기 찍어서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갈비살. 와, 이건 진짜 굽네치킨은 껍데기가 진짜 예술이에요. 껍데기. 와, 껍데기가 쫀득쫀득해갖고 굽네치킨 저만 먹어본 게 아니잖아요. 껍데기가 진짜 맛있네. 야들야들하고 쫀득쫀득해갖고 괜찮네. 오늘 밖에 눈이 되게 많이 왔거든요. 오늘 같은 날 뭐 혼자 집에서 영화 보면서 치맥 먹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연도에 제가 컨텐츠를, 아씨, 이제는 너무 외로워요 진짜. 여자친구 만드는 그런 컨텐츠를 하나 만들어야겠어요 진짜. 맛이 있어. 한 잔 빨아삐리. 어? 아, 그리고서 제가 이거 치킨 많이 남았잖아요. 다 버리지 않고 조금만 먹고 다음에 또 내일 먹던지 내일 모레 먹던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버리기는 다 아깝잖아요. 그리고 또 오늘 하루 다 먹으면 내일 또 먹을 게 없어요. 아끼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무, 치킨 무, 맥주 한 잔 빨아빼리 뭐. 아, 돈 주고선 영화를 봐야 되는데 제가 요즘 여자친구가 없을 뿐더러 굳이 그래가지고 제가 무료 영화 사이트에서 영화를 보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뭐 솔로이신 분들도 극장 혼자 가서 영화 보는 거 좀 힘들어요 솔직히. 그래갖고 집에서 컴퓨터로 해갖고 넷플릭스가 됐던 쿠팡이 됐던 거기에서 영화 보는 거 권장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와, 퍽퍽살. 퍽퍽살 보이시죠? 퍽퍽살. 저는 근데 퍽퍽살도 되게 좋아요. 퍽퍽살. 어렸을 때 19살 때 KFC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부천 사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남부역 지하 쪽으로 가시면 거기 KFC 있거든요. 18살 때 거기서 아르바이트를 했었거든요. 치킨은 진짜 많이 먹었어요. 치킨을 KFC에서 일하면서 또 첫사랑도 생겼었고. 롯데리아 제일 맛없어요 진짜. 거짓말한 게 아니라. 제가 옛날에 어렸을 때 롯데리아에서 또 아르바이트도 했었어요. 송내 쪽에, 송내 거쪽에 롯데리아 있거든요. 옛날에 송내 투나라고 있어요. 투나. 거기 1층에 롯데리아가 있는데 거기에서도 아르바이트 했었어요. 햄버거를요. 옛날에 많이 먹었는데 질리지가 않아. 확실히. 햄버거 치킨 같은 거는 맨날 먹으면 질리겠지만 진짜 많이 먹었어요, 저는. 맛있다. 구독자 여러분 한잔 받아빌보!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뿌잉 뿌잉.